수 있다, 금방.
아니야. 여보 하나 찍어서 준다.
어. 많이 팍, 한 번에 좀 많이 팍 찍어가지고 또 입에 넣어 또 내가 알아서 먹을게.
한 입에 다?
어.
뭐 이거 한 입에 다 먹는다고?
어.
가능하겠어?
하지. 운전 안 할 것 같다. 따로따로 탈래? <laughs> 아니, 이거.
어, 따로 타자. 아, 이게 따로 타자. 그, 어, 왜?
아니, 이인 자전거.
우리 로맨틱 필요 없다, 애가.
한 시간? 한 시간밖에 못 타는가 보네. 맞지?
추가 요금 있네.
십오 분.
뭐 타? 이거 타?
이거 탈래? 노란색 탈래? 초록색 탈래?
어, 노란색.
노란색 탈래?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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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?
조금 무섭네, 오랜만에 타니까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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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그냥 조금 오랜만에.
왜? 이제 안 하고 있다 말겠지?
하고 있다니까.
안 하고 있구만 빨리 해라.
<laughs> 여보, 여보, 녹화 중이에요.
어? 아니 나 속이
<laughs> 쇼윈도가 아니라 너무 부산 경상도 남자애.
어째?
어.
뭐 할까?
어.
너무 힘들지? 하지 않아.
하고,
이거 안 있다. 이거 안 하고 있나?
하고 있어.
힘들다, 내. 왜 이렇게 이거? 비어. 비어 안 있다.